야, 엉덩이 흔들리는 거 봐. 거의 뭐 가슴처럼 흔들리는데? 나는 가슴이 엉덩이에 달렸나 보네. 와, 근데 나 가슴도 있어. 난 둘 다 가졌네. 밍. 친구한테 선물해준 건데. 아이고, 아이고. 아니, 갑자기 자고 있었는데 여기로 떨어진 거야? 자, 이동할게요. 뭔데? 왼발 들어 올리기. 한 발. 오! 한 발, 두 발. 예! 한 발, 두 발, 두 발, 한 발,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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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발, 두 발.
이거 미친 말 게임이네.
그러네, 미친 말 게임을 사람으로 만들어놨네. 동시에 점프!
Ah, deep breath.
오, 스토리다, 스토리.
You're okay. You're okay. You're okay. You're with Jim.
일단 걷던 거 마저 걸을게요. 내 옷 꼬라지는 왜 이런 것이며, 내 엉덩이는 왜 이렇게 빵실한 것이며, 이렇게 태어나고 싶지 않았는데 게임 캐릭터가 이러는 바람에. 잠깐, 내 앞에 큰 바위가 있다. 왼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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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가! 찌, 짜, 찌, 짜, 짜, 짜. 오, 섹시한데? 왜 엉덩이 보소, 개섹시한데? 지금 넘어질 수 없습니다. 아시겠죠? 아무리 이런 몸매를 가지고 있어도 지금 넘어질 수 없습니다. 한 걸음 한 걸음 가다 보면 내게도 언젠가 빛 볼 날이 오겠지. 아직까지 걸림돌이 없는걸? 난 설마 걷기에 천재 아닐까? 그렇지. 그렇지. 굉장히 안정적이야. 이 앞에 판자 뭐냐? 저거 주워서 저기를 건너가야 되는 건가? 물을 건너라는 건가? 이거 저 어디까지 저장인 거야? 나 무서워. 점점 걸음걸이가 이상해지는데? 원래 그 약간 일자로 걸었는데 지금 약간 다리 꼬면서 걷는데 뭐야, 위에서 물 떨어져. 비인가? 모르겠다. 피해가야지. 쇼? 쇼? 아니 약간 발레 하듯이 걷는 거 뭔데? 이렇게 다리 꼬가지고. 이러다 넘어져 임마. 똑바로 걸어. 앞으로 가! 둘! 하나, 둘! 잠깐! 이곳은 여기에 발문턱이 있다. 오, 근데 그렇게 막 억까처럼 막 엎어지거나 그러진 않네. 역시 항아리 게임 제작자라 그런지 나름 잘 만들었는데? 훌륭한 바람 게임이 되겠어. 근데 단지 부족한 것은 암걸림이 살짝 부족하달까. 우와, 계단도! 첫 계단을 올라갔습니다. 어디서 자꾸 새가 지저귀어. 뭐야, 서쪽 새야 뭐야.
나 여기까지 왔어. 나 지금까지 안 넘어진 거면 나 지금 거의 베이비 스텝이 아니고 이제 어른 스텝 아니야 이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응애. 응애 일어나! 야, 엉덩이 흔들리는 거 봐. 거의 뭐 가슴처럼 흔들리는데? 나는 가슴이 엉덩이에 달렸나 보네. 와, 근데 나 가슴도 있어. 난 둘 다 가졌네. 오, 계단! 아, 계단 올라갈 때 쾌감 쩐다. 어, 뭐야, 스토리다.
Wait up, Nathan. Jim.
Yeah, no, I remember.
From the Uru.
히키코모리라 그래?
Yeah, like goodbye. Oh.
아니, 아무리 히키코모리여도 이건 아니지. 아, 똥 쌌어? 나 똥 쌌어? 나 싼 거야? 내 똥 어딨어? 내 똥! 모르겠다. 난 똥 싼 거 아니에요. 전 똥 싸지 않았어요. 쌌네, 쌌어. 아니라고요. 똥 싼 거 아니라고요. 삐짐. 저 불은 뭐냐? 나 알 것 같아. 봐봐. 앞으로 가는 키 누르면서 가는 키 누르면서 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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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면 뛰는 거 아닐까? 봐봐. 아니, 잘하면 뛸 수 있을 것 같아. 여기서 막 양소리가 나, 양소리. 근데 여기 길 맞는 거지? 왜 이렇게 꼭두 새벽부터 나는 등산을 하고 있는가? 무슨 이유인가? 잘하면 겁나 빨리 가지는데 이거 타이밍만 잘 맞추면은 뛸 수 있거든요? 야, 이거 돌 밟은 자리에 돌 떨어지는 거 봐. 이 디테일 개쩐다니까 이거 항아리 게임에서 만들어가지고.
등땀 디테일 뭐고.
야, 그리고 왜 점점 땀이 흐르냐? 엉덩이 꼴부터 땀이 흐르는데? 이 꼬리뼈 있는 부분 뭐냐? 그림자 때문인가? 잠깐만, 그러면 이게 그림자가 아니라 진짜 땀이라는 거잖아. 땀이 점점 커지나 봐주세요. 땀이 점점 커지나? 아닌 것 같은데. 야, 저 맞는 것 같은데? 이거 지름길 아니냐 이거? 여기로 한번 가봐? 흐쩌! 아! 가는 길이 아닌가 봐. 가슴도 땀났다고? 아, 이거 그림자 때문인지 진짜 땀난 건지. 와, 가슴은 왜 흔들리는 거야 진짜 도대체. 야, 좀 그렇다. 야, 여기 어떡해? 나 발이 한 개인데. 야, 다리가 너무 짧아서 안 되겠다. 이렇게 가야지. 우와! 지린다! 몸매 지리는데? 자, 보셨나요? 저의 유연함을. 짠짠짠짠짠짠 짠, 뚜따따따. 오케이. 차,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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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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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발. 그렇지, 여기까지 왔으면 됐어. 자, 여기는 계단이니까 조심스럽게. 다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방향 들어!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길을 보아하니 이쪽인 것 같군. 방향 틀어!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방향 틀어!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응애, 응애, 응애. 응애. 야야, 그만 넘어져. 고지가 다 왜 앞에 왔어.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보자. 이거는 말이야. 야, 이거 올라갈 수 있나? 다가이다 뒤로 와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잘한다! 멈춰! 그렇지. 이렇게 가리면 기저귀를 찬 것 같은 느낌인데? 다리. 야야야야. 아, 그래. 한번 후퇴하는 것도 좋은 방법일 때가 있지. 빠르게 가야 돼. 빠르고 정확하게. 자, 하나, 둘. 여기서부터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고치다! 코치! 그래, 그래! 뭐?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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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s this anybody's camp?
누군가의 야영지.
Thirsty.
맛있는 냄새가 나는구나. 그냥 살짝 맛만 볼까?
Just.
아니, 이 맛은! 오? 냐냐냐냐냐. 아!